자, 사조. 미스고, 미스고.
그래서 그 처음.
미스, 미스, 미스고. 오케이. Let's get it. Go, go, go.
어, 무릎이야.
자, 가자. 미스고. 와, 따, 야, 미스고 먼지가 나네. 돌 다 부사뿌네, 와. 나이스. 중간중간 쉬었다가 끄디 알아서 편집해리. 어. 쉬었다가 야 힘이 남거든.
아, 맞지. 오케이.
어, 아무도 없다, 이제는. 잘 안 가.
아, 미소 잘 안 가네.
빡시니까 안 간다.
갈까?
가자. <laughs> 와, 또 내가 걸릴 뻔했네. 씨. 가자, 가자. 어. 아, 또 놀도 많네. 우리 많이 굴러다니네. 브레이크를 많이 잡는 거야, 이거. <laughs> 돌이, 오, 내 돌이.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뺏는 것 같다. 어. 유후. 그렇죠. 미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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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Good shot. 미스, 미스. <laughs> 너무 빨리 내려. <laughs> 유후. 어? 쉬었다 가자, 쉬었다 가자. <clears throat> 안 꺼도 되지? 카메라.
안 꺼낸다, 안 꺼낸다.
어, 좀 쉬었다 가자.
아까 한 마리 탔다고.
어.
이 간길이 살짝 조금 이상하네.
훨씬 낫지?
아, 한 마리 탔다고.
다음에 타면 난리 난다, 다음에 타면. 바로 막, 씨. 아, 치기네.
아, 나 손목 힘 좀 들어간다.
들어가지, 들어가지.
어.
미수가 하루 두 번 타면 딱 맞아.
아, 맞나.
어, 가자.
가자.
오야. 오, 그거 맛있겠지? 야, 이제 미스에서 여유가 있네. 으쌰. 그렇죠. 좋아, 편은 코너. 코너 빡신데. 여기는 다 빡시다, 씨, 코너가. 그, 그렇지, 와. 거침없네, 거침없어.
뭐라 정신없네.
오케이. 나이스. 체력이 좋네. 죽인다. 뭐, 전체가 이리 많네.
어.
오, 그 코너, 어려운 코너. 나이스! 미스고 통과! Good job!
아, 빨리.
야,
와.
야, good job! 야,
와.
야, 이거, 이거.
와.
야, 진짜 잘났다.